렉서스의 원포인트 레슨 클리닉. 안녕하세요. 골프 주치의 최혜진입니다. 많은 분들이 골프 치시면서 궁금한 점을 물어봐 주셨는데요. 그 중에 하나를 골라볼게요. 음, 그린 적중률을 높이려면 아이언샷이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좋아하는 구 번 아이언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린 적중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일관성이 굉장히 중요한데요. 일단 연습장에 가서 연습을 하시게 되면 목표 설정을 정확히 하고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한데, 그 목표를 향해서 정확하게 섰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일단 어드레스를 목표 방향으로 하신 후에 alignment stick이나 클럽을 이용하여서 스탠스에 나서 정확하게 방향 설정을 하려는지 확인을 한 후에 연습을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아이언샷을 항상 일정하게 치기 위해서는 리듬이 중요한데요. 그 리듬을 편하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일단 어드레스를 해서 연습 스윙을 하시면서 마음속으로 어드레스, 백스윙, 다운스윙을 나눠서 하나, 둘, 셋으로 연습을 하시면 훨씬 좋은 방법이 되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 어드레스 때 하나, 둘, 셋 이렇게 연습 스윙을 하고 연습을 하게 되시면 훨씬 더 정확한 샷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제가 느꼈던 방법 중 하나인데, 잘, 잘 됐을 때 제 느낌에는 백스윙이 가고 나서 이렇게 다운스윙이 될 때 하체가 빠른 편이긴 하지만 좀 이 빠른 와중에도 오른쪽 무릎이 살짝 왼쪽 허벅지에 약간 닿는 느낌으로 피니쉬를 해주면 훨씬 좀 컨택도 잘 나오고 좀 정확도가 높아졌던 것 같아서 훨씬 더 정확한 샷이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. 골프 주치 최혜진과 렉서스가 당신의 정교함을 응원합니다. 여러분 화이팅!